가지고 있는 이런 기운들을 돼지띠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계산하지 않고 그냥 뭐 엄마가 자식한테 주는 것처럼 쏟아붓는 것처럼 거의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서. 안녕하세요, 샤인당신녀입니다.
돼지띠 분들 좀 질문을 해볼까 하는데, 이 돼지띠 분들이 뭐 요 띠를 만나면 좀 뭐 요런 띠 분들이 돼지띠 분이 운이 상승할 수 있게 뭐 금전과 복을 안겨주는 최고의 이제 귀인이 되어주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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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지띠 분들은 12띠를 골라봤을 때 제가 보는 견해로는 양띠 분들이 제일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돼지띠 분들이 양띠를 만나면 돼지띠가 양한테 도움을 주는 것보다는 양에서 주는 이 기운이 돼지한테 플러스 역할을 해주는 이런 기운이 훨씬 많아서, 그래서 돼지띠 분들한테 무엇을 돼지띠들이 무엇을 한다던가 하려고 한다던가 할 때 특히 이제 쉽게 말하면 동업을 하고 뭔가 이제 같이 뭔가를 같이 옆에서 도와주신다든지 뭐 하시는 분들을 볼 적에도 양띠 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기운이 돼지띠한테 많이 흘러가고 있는 걸로 보여요.
네.
그래서 이 돼지띠들은 양하고 같이 있으면은 플러스 상승 이런 시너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돼지띠한테는 양띠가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역으로 치면은 실상 양띠는 돼지가 그렇게 큰 도움을 받지 않아요.
네. 네네네네.
오히려 양이 돼지한테 주는 게 더 많다라고 보고, 그리고 이제 양띠들이 어찌 보면 욕심도 많고 고집도 세고 자기 주관도 굉장히 강하고 이러는데, 이 돼지띠들한테는 본의 아니게 나도 모르게 내 기운이 그쪽으로 흘러 들어가는 것이 분명하게 있어서 거기서 나타나지는 시너지 효과가 굉장히 크게 들어오더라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이 돼지띠들이 이 돼지띠들 주위를 놓고 보면은 양띠들하고 굉장히 많이 더 친분이 있고 더 가깝고 도움을 많이 받는다라고 이제 주위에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면은 제가 봤을 때도 이 돼지띠는 양띠를 좀 가까이 해야 하고, 양띠한테 많은 것을 좀 물어보기도 해야 하고, 그래서 그럼으로 인해서 이 양띠가 가지고 있는 어떤 지혜라 그럴까, 어떤 그런 도움을 줄 수 있는 어떤 조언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이 돼지띠들한테는 자연스럽게 그냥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네.
그래서 이 양띠들이 가지고 있는 이런 기운들을 돼지띠들한테는 별로 그렇게 계산하지 않고 그냥 뭐 엄마가 자식한테 주는 것처럼 쏟아붓는 것처럼 거의 그렇게 보이는 것 같아서 저는 돼지하고 양하고가 최상의 궁합이지 않냐라고 봅니다.
좋습니다.
네.
자, 돼지띠 분들 그러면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주변에 좀 양띠 분들을 잘 만나셔가지고 좋은 운 많이 받아가실 수 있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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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돼지띠 분들은 잘 하고 계시겠지만, 그리고 이 돼지들이 욕심들이 너무 많아. 욕심들이 너무 많아서 받기는 잘하는데 잘 주려고를 하지 않는 부분들이 좀 많이 있어요. 물론 그것은 띠에서 주는 그런 기운보다도 각자 개개인이 태어난 달에서 주는 그런 기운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돼지하고 양하고 제가 천상의 궁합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은 태어난 달에 가서 또 안 맞는 그런 기운이 있으면은 여기에 해당이 안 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네.
그렇지만 이 돼지띠 분들은 이제 사업, 특히 사업을 하신다라든가 이렇게 자영업을 하신다라든가 개인 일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개인 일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은 이왕이면은 양띠들하고 조금 더 양띠 누님들하고 좀 더 양띠 언니들하고 좀 더 가깝게 지내면은 손해 볼 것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
네, 지금까지 샤인당 신녀였습니다. 감사합니다.